스킨하고 두피하고 연결되는 이 부분은 두피가 굉장히 얇아서 조금만 터치만 해도 점이 다 나오는 부분이거든요. 근데 헤어라인 같은 경우에는 거의 3단계에 걸쳐서 우리가 밀도를 넣는데 이 앞에 1단계, 이 부분 2단계, 끝에 부분 3단계 나눠서 밀도를 채워 넣어야지 자연스럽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쉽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렇게 세 줄로 나눠서 1차적으로 자, 1차적으로 1번 그리고 2번 앞에 스킨 부분은 3번으로 했을 때
잘라요?
자, 이 밀도를 안에다가 다 채웠어요. 채우고 2단계 이 부분을 연결을 할 때 이 진한 점들이 어우러져야 되는데 갑자기 이 부분도 이 앞에 스킨보다 이 부분이 좀 더 진하게 들어가지만 이 뒷부분보다는 좀 더 약하게 넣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은 갑자기 약하게 넣어버리면 지우개 좀 지우면 경계선이 딱 지죠. 그래서 이 경계선이 지지 않기 위해서 이 뒤쪽에 있는 중간 점들을 이 사이사이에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 부분에서 이 약한 점들로 중간에 또 다 채워놓되 이 뒷부분 1번보다는 밀도를 조금 더 넓게 1차적으로 다 넣어주시고, 그리고 이 스킨하고 두피하고 연결되는 이 부분을 더 약하게 터치만 해서 넣어주는데요. 이 부분도 이 두 번째 점들하고 어우러지게 사이사이에 넣어줘야지 그라데이션이 표현이 됩니다.